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가는 시편 65편의 내용은 우리가 앞에서 읽어왔던 여러 시편들과는 분위기가 많이 다른 내용입니다. 여러 읽어왔던 시편의 내용들은 다윗의 생애 가운데서 많은 고난과 시련과 역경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그 어려움과 시련을 극복해 가는 일에 많은 초점이 모아졌던 그런 시들이라고 하면, 오늘 우리가 읽는 이 시편 65편의 내용은 감사와 경배의 내용으로 가득 차 있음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감사하고 경배해야 될 그 이유가 무엇일까? 여기 우리가 확인하는 내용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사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은혜가 자신들의 살아가는 삶의 구체적인 모든 곳에 하나님의 베푸시는 풍요가 넘치게 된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경배하는 그런 내용들을 우리에게 잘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이 자신들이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이게 구체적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 그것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전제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살펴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베푸신 은혜, 어떤 것들이 표현되어 있냐면 우리가 읽었던 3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3절 보시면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죄악이 우리를 압도하여 우리를 짓눌렀을 때, 우리를 이길 때 주께서 우리의 모든 허물을 사하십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것이 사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 이유로 분명하게 소개를 해주죠. 또 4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셔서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 택하심의 은혜를 따라서 그의 품에 가까이 오게 하셔서 하나님과 만나 교제하는 삶을 늘 살게 하신 그 은혜, 그러한 사람이 참으로 복이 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 그런 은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택하심의 은혜를 따라서 자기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들의 죄와 허물로 인하여 하나님이 가까이 하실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셔서 깨끗하게 하셔서 거룩하게 하셔서 그 백성과 함께 만나시고 교제하게 하신 은혜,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5절 말씀에 또 보시면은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베풀어 주시는 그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경배하는 내용을 소개해 줍니다. 주일날에도 우리가 나누었던 이 구원에 대하여 우리가 쉽게 오해하는 것들이 있다 그랬습니다. 구원을 죽어서야 비로소 우리가 내세에서 비로소 구원이 이루어진다 이렇게만 생각해서 안 된다 그랬고, 우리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삶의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닥치게 되는, 경험하게 되는 많은 시련과 어려움들 가운데에서도 마침내 그것을 건져내어 극복하게 하신 이 모든 것도 계속적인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 그랬습니다. 또 우리가 구원 말하니까 우리 영혼만 구원하는 것이다 이렇게도 생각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체를 포함한 전인의 구원이다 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주일날 강조했습니다. 여기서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 사죄의 은혜, 택하셔서 늘 하나님의 품에서 그분과 만나 교제하고 그분 안에 살게 하시는 은혜, 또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늘 구원으로 덧입혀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양함이 마땅하고 감사함이 마땅하다. 이러한 것이 전제가 돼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자신들의 삶의 구석구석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미치게 되는 것들을 노래하고 있죠. 이 내용이 8절부터 마지막 13절까지 쭉 표현이 됩니다. 이렇게 말해요. 8절에 보시면 아침이 되는 것, 저녁이 되는 것을 즐거우게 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에 이 분위기와 상황이 반대의 경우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신명기 28장 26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마음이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마음에 두려움이 있고 또 주어진 그 상황이 혹독하다라고 생각이 될 때는 어떻게 사람들이 말한다라고 가르쳐 주냐면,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고, 저녁에는 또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할 것이다. 뭘 말합니까? 고통과 그 어려움의 순간들이 빨리빨리 지나가면 좋겠다.
빨리 아침이 오면 좋겠고 저녁이 오면 좋겠다. 이것은 그 고통의 순간순간들이 대단히 어려운 상황에 있다 하는 것을 말해주는데, 여기서는 오히려 그것과 반대의 경우죠. 아침이 되는 것도 즐겁고 저녁이 되는 것도 즐거운 것입니다. 이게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그 손길이 자신들의 삶의 구석구석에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그 행복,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시는 풍요와 윤택함에 대해서 또 노래합니다. 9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말했어요. 땅을 돌보사 물을 내어 심히 윤택하게 하신다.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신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땅을 돌보셔서 윤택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그것이 어떻게 쭉 이어지냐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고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주셔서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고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셔서 풍요와 윤택으로 가득하게 채우신 것을 기뻐하고 있어요. 또 11절, 12절, 13절 내용에 보면 하나님께서 마침내 그들에게 형통의 삶을 주시는데 이렇게 노래합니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 씌우신다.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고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다고 고백합니다. 초장은 양떼로 옷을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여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마침내는 그 백성들에게 참된 행복과 풍요와 윤택, 형통함을 곳곳마다 그들의 삶에 살아가는 모든 현장 속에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하고 경배받으시기에 합당하고 그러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면서 감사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있는 이 시편 65편에 잘 표현이 되고 있어요. 신명기 11장의 내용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옛날에 살았던 그 애굽 땅의 형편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부르는 이 가나안 땅의 형편이 어떤 면에서 차이가 있는가 하는 것을 잘 소개해 줍니다.
이 애굽 땅은 나일강의 젖줄이 흘러서 그 나일강에서 제공되는 그 물로 인하여 심히 기름진 곳에 그 물을 얻기가 매우 쉬운 땅이다, 이렇게 말을 해줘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간 그 약속의 땅은 물을 아무 데서나 쉽게 구할 수 있는 곳이 아닌 매우 특별한 지형을 가지고 있어요. 요단강으로부터 흘러내려서 갈릴리 바다로 흘러가고 갈릴리 바다에서 쭉 또 강줄기를 따라서 쭉 흘러내려가다가 그 물줄기가 사해바다에 이르게 돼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 자리가 있는 예루살렘이라든지 시온이나 이런 곳은 이 물이 흐르는 지역으로 해서 상당히 높은 지역에 위치하게 돼요. 그러니까 애굽 땅의 나일강의 젖줄이 곳곳마다 흘러가서 물을 얻는, 그렇게 쉽게 구할 수 있는 애굽 땅과는 다르게 이 가나안 땅은 반드시 물을 하늘로부터 내려 주어야만 경작할 수 있고 풍년을 이룰 수 있는 거예요. 뭘 보여주느냐? 그 땅의 지형적인 특성은 그들은 자기 스스로 알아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하늘로부터 내려주시는 비, 이슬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들이 먹고 살고 풍요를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그렇지 않게 된다면 어떻게 되는가? 그들이 금방 흉년이 들고 기근을 경험하게 되는 일이 따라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지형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길에 맡겨져서 살아가야만 되는 그런 특별한 지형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여러 많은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중요한 기준이 뭘까요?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아무렇게 별 신경 안 써도 어떻게 보면 잘 먹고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일들, 물론 그런 건 아니죠. 여러 많은 일들이 있긴 하지만, 그러나 우리 성도가 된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삶 속에서 진정한 행복과 기쁨과 평화를 누리고 안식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전적으로 누구에게 달려있다? 하나님의 손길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달라요. 똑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러나 성도가 된 저와 여러분이 주 안에서 진정한 행복과 자유와 평안과 번영을 누리는 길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에 있다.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이 시편 65편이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죄를 용서하시고 그의 품에 가까이 오게 하셔서 만나 교제하시고 그 하나님의 손길이 자신들의 삶의 구석구석에 미치게 되는 그 일이 이루어지는 일로 인해서 하나님은 마땅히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하다. 하나님은 마땅히 감사를 받으셔야 할 분이다. 경배받으셔야 할 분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 허물과 죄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끊임없는 구원의 손길로 우리와 함께 하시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릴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2절 말씀 한번 보세요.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분이 되신다. 5절에서는 그렇게 말하죠. 바다의 설렘, 물결에 흔들린 만민의 소요를 하나님은 진정해 주시는 분이다. 6절과 7절에 그렇게 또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있는 이 시편의 내용은 그러한 하나님의 베푸시는 은혜가 충만함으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다 하는 것을 보게 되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찾아오셔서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전제해서 주시는 은혜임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감사가 많이 넘칩니까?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을 경배하고자 하는 마음이 늘 모든 상황 속에서 늘 가지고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저 시편이 그렇게 노래하고 그렇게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를 올리는 이유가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분께 경배하고 또 찬송을 올리고 그분 앞에 우리의 머리를 숙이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항상 그 이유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냥 주어졌으니까 나오지 말고 주어졌으니까 행하지 말고 이러한 분명한 이유를 여러분 자신 안에서 그것을 발견하여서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나오는 감사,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나오는 그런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추운 일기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새벽을 깨워서 오늘도 생명 주시고 복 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변화없는 인자하심을 베푸시는 하나님 앞에 저희의 걸음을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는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택하셔서 가까이 오게 하시고 죄를 용서하시고 끊임없는 구원의 손길로 함께 하시고 만나주시고 교제하시게 하시는 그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임을 깨우쳐 주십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통하여서 그들의 삶의 구석구석에 진정한 행복과 평안과 또 번영과 또 감사가 넘쳐나는 삶이 되게 하심을 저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성도는 이 땅에서 그저 잘 먹고 잘 살고 염려 근심 없이 살면 그게 행복이라고 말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죄 은혜를 경험하고 구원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과 만나 교제하는 삶이 있어야만 진정한 행복과 평안과 번영을 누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특별한 은혜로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일생 다하도록 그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을 진정한 보람으로 기쁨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은혜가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에 미치고 있는 것을 저희로 알게 하셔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늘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시기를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